그러면 이제 가놈쿠는 양지를 슬슬 도전하나?
아, 근데 저는 소니쇼한테 속았어요. 생방에서 가보니까 대입 똥퍼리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결이 비슷하더라고.
뭐가 비슷해?
얼굴이 양지였던 거야. 얼굴만 양지고.
아니 근데 돈 벌러 양지 가야지.
방송
양지에서 돈 벌어가지고 음지에다 써야지. 경제 활성화 모르나?
말도 안 되는 방송하고 있더라고.
뭔 제육 아니에요?
아, 반갑고.
아, 글콤 누나, 이게 얼마만입니까?
아이고, 반갑고.
아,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안 들리나 봐.
들려, 들려, 들려.
언니 목소리 작아.
들려요, 들려요.
<laughs> 오케이.
언니 목소리 작아.
디코 오랜만에 켜가지고 너무 MZ에 디코 연락을.
그럼 뭘로 해야 돼, 언니?
뭘로 하시는데요?
언니? <laughs>
그냥 보통은 뭐 카카오톡이나 저기 뭐 문자 메시지나 전화를 한다든가.
이제 언니랑 합방할 때 문자 메시지 보내야겠다. 언니 혹시 이날 시간대.
잠깐만. 아니, 해블린 70 몇 년생인데 왜 소니쇼 누나가 언니야?
어.
너, 아니, 잠깐만. 근데 이상한 게 저 사람 RP를 안 지켜. 버튜버인데 존중 내가 다 해줬는데.
아니 인간계로 환산하면 달라.
아, 그치, 그치.
아, 그런 RP. 아, 내가 거기까지 생각 못했다.
그러니까 고블린 77년생.
아.
고블린 영 모르니?
아차차. 아, 죄송합니다.
감수성 챙겨 빨리.
아, 이런 상식이 부족했네, 내가. 아,
버추얼 감수성을 챙겨주고 있었구나.
두 개구나.
근데 왜 그럼 누나라 안 해?
요거는.
챙겨준다면서 왜 누나라 안 함?
우리 히딩크식으로 하기로 했잖아.
아, 둘이 그거였지? 팀.
예, 저희 대회 같이 나왔었거든요, 롤.
그래서.
그래가지고 히딩크식으로 명보야 밥 먹자 한번 조졌는데, 그때부터 이제 반말 깠죠, 뭐.
근데 나는 왜 누나지?
누나는 제가 슬램덩크 하던 방송을 제가 봐버려가지고.
언니는 히딩크 안 했나 보지.
<laughs>
아니, 고대 캠방하던 시절을 봐버렸어.
근데 갑자기, 저기, 버튜버가 되셨더라고. 그래서 이걸 제가 어떻게 호칭을 해야 되나, 모르는 척을 할 수도 없고.
아.
그것 때문에 누나 때문에 제가 유튜브 영상 하나 내렸잖아요. 그때 얼굴 나와가지고.
아, 어?
죄송해가지고.
네, 내가 유튜브에 올라갔었나? 가놈쿤 유튜브에?
엄청 옛날에 그게 있더라고. 그래서 바로 내렸어요. 그거 깜짝 놀래가지고.
어머,
와, 배려심!
와, 배려 뭐야?
뭐야?
배려 뭐야?
아니, 근데 당연히 내려야지. RP 보호해드려야지.
뭐야. 완전
와,
바로 내려.
소스윗한데?
뭐야?
아, 그러네.
그런 분이구나.
우리 오늘 전원 파트너네.
아, 이글콥 뭡니까 발언. 철령님 발언 뭐예요 또.
아니, 철령인이라니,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아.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평소에 어떤 식으로 생각하시는지 조금 느껴지는데요.
아니, 아무런 그것도 안 했는데 이거 몰아가기 있습니까, 이거?
여자 버튜버들한테 목걸이 채워가지고 말이야. 어?
여자 버튜버들한테 목걸이를 채운다고요?
무슨 목걸이? 무슨 목걸이요?
버튜버 컬렉터잖아요.
말 잘해라. 아, 제가 약간 그게 있죠. 예. 그러면 이제 가놈쿠는 양지를 슬슬 도전하나?
저요?
약간 블린이도 양지 이제 하고 니쇼도 양지 가고 이러면 이제 양지로 슬금슬금 나오나?
아우. 아, 근데 저는 소니쇼한테 속았어요. 처음에 옛날에 합방할 때 제가 니쇼 누나 종종 유튜브로 접했었거든요. 근데 생방에서 가보니까 대입 똥퍼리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그래서 알고 보니까 결이 비슷하더라고.
뭐가 비슷해? 실례야.
얼굴이 양지였던 거야. 얼굴만 양지고.
아 근데 돈 벌러 양지 가야지.
방송
양지에서 돈 벌어가지고 음지에다 써야지. 경제 활성화 모르나?
말도 안 되는 방송하고
아, 경제 활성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그치. 양지 놈들 돈 뺏어와서 음지에다 풀어야지.
아, 저 궁금한 거 있어요. 근데 만화들 좀 보십니까?
만화, 난 옛날 만화만 봐. MZ 만화 잘 몰라.
옛날 만화? 아, 근데 요즘에 제 방에서 되게 핫한 주제가 하나 있었거든요.
얼마 전
체인소맨이랑 주술회전 중에 어디가 더 여자 픽이에요?
<laughs>
주술회전 아닌가? 근데 반반 주술회전일 것
주술회전 아닌가?
더 주술회전이요?
같은데?
일단은 생긴 건 주술회전임.
아, 생긴 거는 주술회전? 캐디가 중요하구나.
캐디 중요하지.
캐디 엄청 중요함.
어.
아,
캣발물로 선택받는 게 많긴 하지.
요즘에 좀, 아니, 원피스는 왜요?
원피스도 그래서 많이 봤지, 처음에. 원피스 조로랑 산지랑 인기 많으니까.
아, 조로 상디 또 원조 BL이지 또.
난 그만.
내가 그 조로 산지 그거 원피스인 줄 알고 다운받았다가 씨, 내가 화들짝 놀랐잖아, 표지 보고.
애초에 원피스 동인지 제일 많은 게 나미, 로빈, 비비, 행콕, 그 다음에 조로상디야.
피나미. 피나미 좋지. 그치, 그치.
어. <laughs> 조용해졌지?
아, 근데 가노군?
팩트를 얘기한 건데?
가노마 어디서 음지 방송한다고 하지 말자.
아, 아니,
그러니까
<laughs>
어,
어디서 음지 방송을 한다고 해 지금. 명함도 못 내밀겠네.
심연을 들여다보지 마라.
다 알고 있던 거 아닌가?
아니, 니쇼 누나 그 이름 뭐였죠? 그거 떡대공? 떡대수?
뭐라는 거냐, 난.
아니, 그거 아시잖아요. 누나가 알려줬잖아요.
뭘 내가 알려줘! 지가 찾아본 거면서!
본인이 얘기해놓고 왜?
그런 말 한 적이 없어요, 저는.
와, 자기가 그 이미지 다 만들어놓고.
와!
아니 근데 아니야.
얘기해줘.
어울린다고?
공보단 수 쪽이 더.
뭐?
아!
아니, 최신 트렌드 아는구나.
<laughs> 블리나!
믿고 있어서 젠장!
블리나.
어?
아.
네.
그게 무슨 소리니? 마타크. 그럼 저기 슬슬 게임 들어갈까요?
그럴까요?
오늘 무슨 게임 하기로 했죠?
예.
까먹었어요.
저희 그 윷놀이랑 그 모두의 마블을 하기로 했죠.
저희 소방 윷놀이, 아, 예.
오늘 근데 어떤 겁니까?
좋아요.
구독권 빵입니까?
구독권 빵이죠.
몇 개 이런 거 기준이 있습니까?
몇 개죠?
아, 룰렛 돌립니다.
아, 룰렛 돌리나요?
아.
네, 개수 룰렛 돌리고 팀은 그러면 어떻게 정할까?
잠깐만.
여기 아까 나왔던 얘기 중에 공수 있으니까 공수 중에 하나 이렇게 써가지고 겹치는 사람끼리 팀 할까요?
진짜, 씨발, 뭐지?
진짜 개싫어. <laughs> 그냥 뜻 없이 그냥 공 아니면 수.
뜻 없이, 뜻 없이.
아, 그치? 뜻 없는 거지? 뜻은 없는 거지?
아니, 지금 와서 뜻 없다고 하면 이게 없는 거냐고.
당연히 없죠.
확실히 짚고 넘어가는 거니까. 자, 그러면 디코에 3, 2, 1 하면 공 아니면 수 하나 써.
오케이.
같은 거 고르는 사람끼리 팀인 거야. 하나, 둘, 셋.
아! 나는
아, 취향 확인.
그냥 이대로 하면 되네.
절대 공을 포기 못해.
이대로 하면 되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대로 출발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let's go.
Good. Let's go!
휴. 그리고 이거 팀전이라서 한 사람이라도 말 다 들어오면 끝남.
아. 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큰일 났다.
걸. 오케이.
저 또 윷놀이 초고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좋아.
제가 업어드릴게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걸 나와서 블링이 잡자. 윷!
와!
오, 윷!
오, 뭐야, 진짜잖아.
이게 실력이지.
윷!
야, 유료.
개!
개다.
이러면 나
이거는 어떻게 하냐?
윷개.
잡고, 개로 나를 잡고, 잡고, 그다음 한 번 더 던져봐.
잡고.
오케이.
뭐?
아, 뭐냐?
나이스!
넷마블
걸! 걸로 새 거 잡아.
아이고.
LGBT 게임이냐고!
그렇지. 그리고 이제 도망가.
아니 뭐야? 아니 이걸 믿어주네.
개!
아, 이거 개로 업은 다음에 모유수로
개!
말이 안 된다.
도망갈까?
그것도 괜찮음. 그것도 괜찮음. 나이스. 진짜 완전 삽고수네.
나 들어갈게요.
오!
아니, 모습이 뭐야?
아, 이거 말이 안 된다 진짜.
<laughs> 레전드, 레전드.
저 잡으면 돼. 블리나 저거 잡자.
아니, 이거 두 개 잡으면 확실히 위험하긴 해.
일단 언니를 잡고 한 번 더 던져.
어?
어, 오케이.
독에 걸류. 그리고
어?
진서가 딱 때라! <laughs>
아, 잠깐만, 나 낙방지 좀 써야 되는데.
윷!
아, 개.
도개 걸려.
하나, 둘, 셋.
아, 안 되네.
아, 안 되네.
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일단 윷 가고.
개?
성공.
헉! 그니까.
아니, 뭔 놈의 백도요.
아, 이놈의 걸, 진짜.
아니, 글콤 누나 이거 너무 재앙 아니에요, 진짜 근데?
아니, 나가려고 하는데 날 못 나가게 하니까.
닉네임 제대로 지었네. 진짜 콕재앙이네, 이거. 아니, 너무 버스 타잖아.
언니.
캬!
아니, 이거 뭔가 있나 봐.
아, 일단 가는 대로 가봐, 일단.
어? 이거 도나 개 나오면 위험하다, 이거.
와, 잠깐만, 이거 조졌다.
잠깐, 좆됐다.
잠깐만!
좆됐다, 이거, 잠깐만.
자, 자, 자.
가, 가, 가.
자, 봐, 봐, 봐. 자, 독에 걸.
잠깐만, 이거 좆됐.
언니, 우리 둘 중 한 명만 거리 나오면 돼.
더 나왔어, 그냥. 잡아봐.
언니, 근데 나 한 칸 앞으로 갈까? 우리 개가 나올 수도 있잖아.
우리?
어.
아, 그래, 그래.
야, 개만 안 나오면 이긴다.
그래, 그래, 그래.
개.
하, 제발 개, 제발 개.
개.
난 빌미를 주지 마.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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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망했어!
나 갈게.
아, 미친 LGBT 게임이냐고, 아.
와, 아니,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
말이 안 돼, 진짜.
짜스!
나 간다!
와!
아.
오, 그렇지.
나 갈게요!
들어가! 나이스!
아니, 뭐 이런 거 하면 야, 너무 노잼
예,
아,
게임이야.
예, 예, 예.
노제, 아.
그러면 핀볼을 한번 돌리겠습니다. 자, 일단 공을 놓을 건데요. 여기 20개짜리 여기 하나 있고요. 마이너스 5짜리 5개가 들어가 있긴 합니다. 자, 출발수 합니다. 오케이.
저거 숫자대로 쏘는 거야? 어떻게 한다고 했어?
숫자대로.
마지막에 들어오는 숫자대로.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20개짜리 내려갔네, 이거? 아!
일아, 힘내, 일 힘내!
1개짜리 내려와, 미친!
아, 이거.
일
<laughs>
내려와, 미친놈아!
힘내! 일 힘내! 아!
10개 남았어. 10개 남았어. 10개 남았어.
아, 대박 나왔어, 대박.
아, 잠깐만!
마이너스는 뭐야?
마이너스는 자기 방에.
우리 방 해주는 거.
일단
아, 오케이.
아, 일 안 돼!
아, 마이너스는 좋아.
1 들어가고.
아, 안 돼!
마이너스는 좋아.
10개, 안 돼! 10개, 10개 살아야 돼! 10개 살아야 돼! 10개 살아야 돼!
마이너스는
미친년아! 개, <clears throat>
야, 이거 샀어, 샀어, 샀어. 아, 아니.
아, 오케이. 아, 마이너스 5개 방에 쏠게요.
우리 방에 각각이지, 자기 거.
아니, 그게 아니라, 마이너스 5는 이긴 팀이.
아, 아니야? 아니.
아, 이긴 팀이 자기 방이야?
이긴 팀이, 이긴 사람이 자기 방에.
우리가 자기 방에.
이씨. 이게 뭐하냐고. 에, 또 근드르, 근드르.
이번 판에 도파민 걸고 한번 해볼까요?
에헴. 도파민 어떤 걸로?
윷놀이 한 판 더 걸 거죠? 이번 판에 제가 이긴 팀한테 이긴 팀 50개 50개로 쏩시다.
아니, 진서아, 혹시 뭐 삶에 미련이 없니 지금?
제가 걸고. 아, 저 없어요.
씨발, 우리는 있어!
아니.
아, 제가 쏠게요, 그죠? 제가. 좀 걸고 해야죠, 그럼.
아니, 그래도.
왜 이래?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잠깐.
아니면 그 마지막에 이벤트전 하면 그때 이제 하던지.
아, 마지막에? 알겠어.
마지막 이벤트전 때.
좀 참으라고?
Let's go.
Let's go.
정신 차리고.
어, 도. 아, 이게 도?
아, 돈은 오히려 안전해. 얼마 안 나와.
아니, 돈은 잘 안, 돈은 거의 안 떠.
아, 걸.
괜찮아.
오케이, 걸.
오케이.
야, 뭐야, 이거.
야, 먹을 거 많다, 이거.
와, 언니 뷔페다, 언니 뷔페야.
<laughs>
맛있다.
아, 왜 또 나야?
오, 아우, 맛있다.
아니, 이거 팀 잘못 뽑은 것 같아, 이거. 콥장이야, 진짜로.
아, 언니 갔어!
아니, 돈은 원래 안 나온다며.
좋다, 좋다.
좋았어.
아니, 이거 도만 뽑아. 아니, 안 나오는 것만 개잘 뽑아, 이 누나.
아니야.
어, 뭐야?
좋았어. 개, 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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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이러면 운은 좋다, 그래.
아,
개. 아, 윷!
아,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윷!
뭐야, 이거.
아, 여기 말도 안 돼. LGBT 게임이야.
백도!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가야 되지?
백도,
개빵통 전법 하나 있어. 윤유 백도 해가지고 거래다가 합쳐놓으면 3개 한 번에 상대방한테 줄 수 있어.
백도.
아니야, 아니야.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뭐라는 거냐.
윤, 윷. 그리고 얘를 백도.
윤유 백도.
응. 걸 3개는 안 돼. 걸 분명 나온다니까.
아, 누나, 근데 봐봐요.
아.
예.
윤유 백도 있으면은 지금 이것도 잡힐, 이거 봐봐! 윤유 백도 있어야지! 아, 진짜! 아, 윤유 백도 있어야지!
이제 가야지.
윤유 백도 있어야 안 잡히잖아!
좋아.
가야지, 가야지!
좋아, 좋아.
짱이야, 진짜. 경질해야 돼.
아, 이렇게 나올 줄 몰랐지.
좋아.
걸이 제일 잘
도개,
경질해야 돼, 진짜.
나오는데.
유.
아.
아,
끝나지 않았어. 오.
못 뽑아놓고 끝나지 않았다고 하면 누가
어.
도.
믿어요, 도대체?
아, 도!
아, 도.
그거 잡혔네요. 진짜, 진짜.
아, 도.
아니, 씨발, 어떻게 이러냐?
참을 만큼 참았다, 진짜. 콥재앙 아웃.
도.
어?
개 같은 게임이다, 이거.
그 잡힐 수도 있으니까는.
그래, 빨리빨리 넣어버리자.
아, 도.
오, 아니.
진짜 경질해야 돼.
도.
이거 일부러, 일부러.
야, 이거 이상해. 아니, 이상해. 이거 진짜 뭔가 잘못됐어.
아니, 도만 뽑으라 해도.
뭐가 잘못됐어.
미션이에요.
보글코비.
아, 올맞잖아요.
아니, 이거 내 잘못이 아니야.
아, 맞다.
도가 나오는 거는.
도미거리냐고.
걔, 저거를 움직이자.
개.
쟤. 아, 이거 걸?
아, 나 일단, 잠깐만.
요.
어, 걸?
아니, 한 번.
아, 걸 잘 나온다니까.
아, 맛있다.
아, 놈재양, 이거.
맛있다.
아,
아, 너무 맛있다.
이거
놈재양이야.
도망가자, 언니.
넣을까?
도망가자.
도망 어떻게? 아, 앞에 있는 거? 아, 여기, 여기, 여기.
어어어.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아니, 근데 이거 있어요. 꼴찌들 유쾌함 뭔지 아시죠?
뭐야? 아, 이거 뭐.
그렇지.
어, 윷?
그래, 이거 된다니까.
봐봐, 유.
어!
좋아. 이러면,
도, 유, 도. 아, 뭐, 하나 정도는 뭐,
뭐.
백도.
꺼지쇼, 꺼지쇼, 꺼지쇼.
아니, 근데.
꺼지쇼, 꺼지쇼.
꺼지쇼.
아, 근데 오히려 이러면 저거 잡을 수 있잖아. 미호.
어, 윷!
아이, 씨부랄. 아, 뭐냐고, 이거.
뭐지? 아, 뷰 너무 잘한다.
야!
아.
도다!
아니, 사기치지 마.
자, 일단은 유수로 좀 갈게요.
아?
도로 가고, 자, 모로 갈게요.
이게 걸려
<laughs>
야, 이거 주작이야.
뭐. 나 그냥
안 돼.
오케이.
백도 나온다, 너 이제. 아니, 도 그만 나.
도. <laughs> 잡아, 언니, 잡아.
도,
<laughs>
잡아.
도,
잡고 나아가자. 그렇지. 윷!
오!
아, 괜찮아. 이러면 아직 할만해.
잠깐만, 유?
걸.
걸? 도개
걸,
이러면
걸유, 도개 걸.
도개, 걸류.
이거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겠네, 이거?
윷으로 가서 걸로 가. 도 나오면은 잡을 수 있어.
내릴까?
출발해도 되고.
똑똑하네.
출발.
<clears throat>
아이씨. 왜 또 도가 여기로 옮아버렸냐?
띵장이었네. 에.
오케이.
개.
나 뒤에 있는 애를 쫓아갈게. 뒤에 있는 애.
아, 이거 좋다, 이거 좋다. 가운데에다가 이거 중간 먹어놓고.
Oh my god. 아, 큰일 났는데?
저 구미호.
뭐 이러면 개 나오면 잡는다.
야, 저기 쇼재앙이야.
아니, 이거!
아!
도?
나 새로 나갈게.
응, 못 잡아.
나 새로 나가.
오케이, 이게 맞지, 이게 맞아.
어. 새로 나. 아, 진짜 에바야.
아, 저 곱재앙이야, 진짜!
아니, 내가 두 개 지금 나가고 있잖아.
도개가, 도개 걸.
바로 도망가.
어.
쭉쭉 가야 돼.
이거는 제발 하나 나가죠.
어.
잡힐 일이 크게 없으니까.
어.
개 하나 나가놓고.
개.
낙이 너무 많이 나와서.
어.
오, 나이스!
무슨 뭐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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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육.
아, 진짜 또 사기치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를 잡고 한 번 더 돌리든가.
잡기?
미안해서 어쩌나.
개.
아, 이러면 잡힐 수도 있지 않아? 오케이. 아, 잡혔다, 이거.
윷해서 잡자, 언니. 윷해서 잡자.
아, 그러네.
나이스! 아니, 왜 취소가 안 돼?
빨리 줘.
한 번 누르면은.
우클릭, 우클릭.
아.
아니, 왜 얘기해줘요, 우클릭 하는 거를.
<laughs>
우리 팀이잖아.
윷!
어!
유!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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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도개, 걸유.
앞에 거 잡는다! 앞에 거 잡는다!
아니, 이거 진짜 이거 미친 LGBT 게임이라고 진짜 왜 저쪽 팀을 도와주냐고.
하고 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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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니,
들어가고.
그렇지!
에반디요?
아니, 에바야, 이거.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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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니, 이거 무슨 게이의 각이라도 있는
우와!
아, 이런 식이구나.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어.
아니, 이거 말이 안 된다.
꼴찌들의 유쾌한 반란 갈게요.
으쾌한 반란. 오케이. 어머, 어머.
<laughs>
백도?
아, 물은 올맞잖아요,
뭐냐고.
개나 나와라.
누나 때문에.
이게 왜 나 때문이야!
아, 지금 도가 몇 개?
놈재앙인 건데.
아니, 백도 방지 안 샀냐고. 아니, 진짜.
아, 백도.
야, 이거 백도 하는 거 아니야?
야! 아니, 근데, 가놈콩 우리 백도 한 번 더 나오면 돼. 백도 한 번 더 나오면 되잖아.
백도를 어떻게 세 번 뽑아, 이거를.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역으로 달리면 되지. 어.
와, 씨발, 이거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잠깐만!
이렇게 하면 된다니까, 이거!
개쩐다!
나이스! 그래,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니, 이게 돼?
들어가면 되잖아. 어? 어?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와, 이거 진짜
아이씨, 아이씨.
아, 곱새 맞잖아! 이거 희망
<laughs>
에바, 이거 하나라도, 아니, 근데 끝날 때까지 아직 몰라.
줬다 뺏는 게 제일 끔찍한 짓인데. 이거 봐봐, 이 누나 근데 백도랑 도밖에 안 뽑아. 진짜 말이 안 돼. 이거 두 개가 제일 안 나오는 건데. 어떻게 저것만 나올 수가 있어?
아니, 아직 승산 있어, 승산 있어.
아니, 가능성이 없진 않아, 근데.
게임 끝났어.
도 아니면 백도.
아니야, 아니야.
유리나 두 가자.
응, 개야. 응, 들어갈게. 응, 꼬리 날게. 수고야. 와.
우리.
이러고 핀볼로 20 뽑기만 해요. 진짜 저 게임 때려칠 거예요.
한 장, 한 장, 한 장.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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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담합했지?
응.
셋이서. 솔직하게 얘기해봐. 담합했지?
아니, 나도 빨리고 있잖아.
아니 아까는 이겼는데 마이너스 5를 뽑지 않나?
언니 열정도 좋은 거예요.
이번에는 졌는데 10을 뽑지 않나 이 사람.
아니, 열정도 좋은 거예요.
내가 니쇼방에 쏠게. 가놈쿤이 블린이 방에 쏴.
그래, 그래. 야, 야.
이번 판에 못 이기면 당신은 죽소.
언니 이번 판 지면은 윤가놈 싸워볼래 나가야 돼.
이번 판에 지면은 이글콥 윤가놈이 싸워볼래 1회 게스트로 초대할 거예요. 말레이곰이 아니라 말레이콥 되는 거예요.
곰하고 싸워야 돼.
말레이콥.
해볼게. 내가 잡고, 자, 또 개개 나오면 되잖아.
4개?
개년아! 아, 죄송합니다.
뭡니까?
제, 개, 개, 윤, 봐! 잡으면 되잖아.
어?
잡고 또 돌려. 되잖아.
야.
아, 네, 갈게요.
플리나 들어가자. 그렇지. 아!
지면 밥 없는 거야?
아, 이거 개인전 하자.
막판 개인전? 막판 개인전 오케이.
이거 개인전 하자. 다 뒤져, 빨리.
개인전은 꼴찌가 1등한테 100개 쏘게 하자 그럼.
<laughs> 야.
왜 이렇게 표독해?
왜 이렇게 표독해? 어?
100개 쏘게 하자고.
아니, 개인전 그러면 2, 3, 4위가 1등한테 몰아줘, 그냥.
그럼 50개, 30개, 20개로 100개?
그럼 10개, 10개, 10개 해. 30개.
10개, 10개, 10개 오케이 가자. 10개, 10개, 30개 빵 좋아.
오케이.
막판, 막판?
윷놀이 막판. Let's go.
와, 개인전은 또 오랜만이네.
아, 그 맨날 개만 쳐나오냐고, 이거.
개.
아우!
예.
이거 내가 먼저 스타트하는 게 불리해. 방을 내가 파잖아.
어, 어.
아, 얼마잖아요. 또 불은 옆에 있어가지고 이게.
왜 그게 또 내
아.
아, 망했다.
탓이냐고!
<laughs>
개.
개, 개, 개,
아, 오케이.
아, 사실상 저게 개야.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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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 초반은 중요하지 않아.
아, 뭐 하는 거야.
와, 뭐야 이거.
개. 오케이, 좋아. 한 번 더. 얼! 도망가.
얼.
오케이.
이글코페랑 가노메 중에 1등 나오면은 너 때문에 나오는 거야. 너 때문에 <laughs> 졌던 거야.
그래.
아니 팀으로 이렇게 빨아먹고 개인전은 1등 하겠다고 지금? <laughs> 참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내가 말아먹었냐고. 내가 빨아먹었냐고.
거지.
어이가 없네, 진짜. 도.
윷놀이판에 파랑 대가리밖에 없어. 이게 말이 돼?
<laughs> 이상하다. 팀전 아닌데 왜 파랑이밖에 없지?
곱창 먹고 갈게요.
개.
이씨.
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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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갈게. 이거 봐봐. 누가 잘못인지 봐.
아, 이건 좀 아닌데?
아니야, 너 이제 곧 잡혀, 이제.
어?
어? 어?
이거 봐. 이래도 곱창이 아니야? 증명하잖아.
좀 위험하다, 이.
이거 위험한데?
아, 아이로가.
야, 반찬 가게야? 좋아.
그 와중에 내 거 먹네. 와, 진짜 끔찍하다, 진짜.
놈재양 잡고, 여기 개 잡고,
같은 팀 되면 안 됐나 봐.
좋아!
와!
걸 잡고,
뭐야?
근데 언니도 그러면은
언니도 반찬 가게야.
이글콥의 반찬가게인데?
도망가, 괜찮아.
아, 이걸 도망가네?
이걸 못 잡네?
휴.
와, 그 와중에 걸라오네. 진짜 계열받네, 이거.
휴!
와.
뭐야, 나 어디지?
어?
어? 이걸 앞으로 간다고?
어?
아, 나 걔 멍청이네.
아니야. 근데 이거는 이게 맞는 거야.
야.
왜냐면은 콥 누나가 도가 존나 잘 나와.
아, 그것도.
아니야, 이제 걸 나올걸?
아, 뭔가?
걸 나올걸? 이 씨발.
응, <laughs> 독일콥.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니쇼 누나가 올바른 선택을 한 거야.
맞네, 맞네.
맞네.
도 존나 잘 나온다니까.
너도 잘 나오는데?
아니, 저기 팀 컬러가 도라니까?
팀 컬러가 도황이라니까, 그냥. 도황이야. 오케이.
도!
안전빵 하나씩 넣으면 되겠다.
아, 윷!
오, 뭐야?
잠깐만, 윷에 도 나오면 쟤 잡지.
도개, 걸, 유.
내가 윷에 도 나오면 잡지.
걸.
걸.
아, 도개, 걸.
걸.
오, 큰 결심이네.
오, 좋은데?
도!
백도 잘 안 나.
그렇지!
어?
이거 봐봐. 저 누나 도 존나 잘 뽑아. 이거 말이 안 돼.
어?
백도!
백도 뭐야?
야!
아, 사기치네, 지금.
걔 안 나올 거지? 가는
아, 절대 안 하지. 우리 팀이었는데.
아이.
안 할 거지?
아, 진짜 절대 안 해. 절대 안 해. 제발, 걔, 제발.
제발 분열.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뭐하냐.
됐어, 됐어, 됐어.
와.
아,
승리가 눈앞에.
<laughs> 이거 못 참겠는데?
뭐? 윷?
유, 걸.
다 잡았다! 윷 가고 걸 가면 다 잡는데?
알려주지 말라고!
아, 어떡해. 이거. 글콤 미안해. 나도 요즘 좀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아, 여기 도가 여기 왜 올맞어?
아, 잠깐만, 안 돼!
옮았다. 너 옮은 거야, 그거.
안 돼!
올맞다.
뭐?
어?
도개, 걸, 유, 모.
말이 안 되는데? 도걸?
어?
걸.
도개, 걸?
걸 잡고.
도개, 걸. 도개, 걸, 유, 모.
어, 운 뭐야?
아, 뭐야, 이거!
걸돌모.
업고 도망?
도망쳐!
업고 도망. 걸, 유, 모.
하, 좋았어.
제발.
뭐?
어, 뭐야, 이거?
뭐야?
갑자기.
도, 유, 모? 도, 개, 걸?
잡고 굴려. 개!
뭐야? 걸, 유.
잡고
어?
어, 갑자기 뭐야?
잡아!
업고! 어, 아니네.
잠깐만. 백도, 도개, 걸, 도개, 걸.
하고 좋았어.
이러고 누나 이제 백도 개잘 나오니까 백도로 합치면 되겠네.
뭐
<laughs> 야, 이거 저거 다 들어가면 끝나는데, 언니는?
알겠다.
이게 나!
나, 잠깐만. 아니, 설마 걔 나오겠어?
왔어, 왔어. 그렇지, 도로 합쳐.
야, 이거 진짜 개버그야. 아니, 진짜
와!
도로 합쳐!
말이 안 돼, 이거는.
합체해! 합체 로봇!
그렇지.
개. 좋아, 안전해. 안전해. 좋아.
야, 할매 잡아야 돼, 이거. 담합하자.
아, 뭐야! 담합을 왜 해?
어?
해, 잡으러 갈게, 잡으러 갈게.
야, 이거. 그렇지, 그렇지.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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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이게 맞지.
이글콥 뭐 하냐고!
하, 걸 이상만 나오면 돼.
걸, 유.
걸만 나오면 돼.
도개, 걸.
낙만 안 나오면 돼. 낙이랑 백도만 안 나오면 돼.
갈게, 언니!
와.
갈게, 언니!
아, 싫어!
개.
걸러야 돼. 무조건 걸러야 돼. 아!
그렇지.
아!
이거 뭐.
아!
덕에,
아, 나도 6개 있어 아직. 골도 있고.
이거
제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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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안도 있고.
서로 죽여라, 그냥.
그렇지! 나!
아우.
아.
아, 이거 안 돼.
아, 이게 내가!
아, 이거 말이 안 돼, 이거 진짜.
와, 이게 말이 안 돼.
아, 야, 입 벌려. 30개 들어온다. 놈재양 뭐야? 너 때문이잖아, 놈재양.
아, 근데 맞네.
아, 그러니까 가노미가 <laughs> 재앙이었네.
증명했네. 그러니까.
그니까, 내 족쇄였네, 놈재양.
어?
미안하다.
가노미죠.
장례식장 번호 좀 알아보고 올게요. 셀프 장례 좀 하고 올게.
아, 육개장 맛있는 대로 해줘.
아, 기부천사가 따로 없네, 아주.
그니까
아, 휴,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제 모두의 마블인가?
모마로 따라와.